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.
반갑습니다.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가능하실까요?
저는 현재 LH에서 근무하고 있고, MBTI는 공기업이랑은 조금 안 맞는 INFP입니다.
지금 직군 이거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지금 토목직입니다.
아, 그럼 혹시 LH에 입사하시게 된 이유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저는 먼저 일단 회사 원서를 쓸 때 그 회사의 인지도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. 전력이나 아니면 코레일 같이 좀 사람들이 많고 인지도가 높을수록 아무래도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해서 LH도 그런 이유에서 원서를 쓰고 붙어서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혹시 그럼 LH에 합격하셨을 때 당시 기분 어떠셨을까요?
제가 LH 이전에 최종 탈락을 3번 하고 LH를 본 거여서 사실 기대는 안 했는데 면접을 보면서 되게 만족스러워서 사실 좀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붙고 나서는 이제 조금 <laughs> 취업이 됐구나 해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
그러면 혹시 동기분들이 나이대나 성비도 여쭤볼 수 있을까요?
나이대는 빨리 들어온 동기들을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20대 중반도 봤었고 제일 많다고 느꼈던 연령대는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? 30대 중반까지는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성비는 저희가 행정직, 기술직 비슷하게 5대 5에서 많이 차이나던 7대 3? 이 정도로 좀 체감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혹시 그 근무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배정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?
물론 기본적으로는 전국 순환이지만 연수원에서 희망 근무지를 조사를 하기도 하고 처음 발령받을 때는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고려를 해준다고 알고 있습니다. 주변에서 보면 한 대부분은 처음에는 연고지로 많이 봤던 것 같아요.
근무지 순환 주기 이런 것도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순환 주기가 사실 규칙적인 회사는 아니다 보니까 많이 순환하는 경우에 짧게는 1, 2년 만에도 옮기고 좀 오래 있어도 3, 4년 있으면 좀 옮기는 그런 분위기라고 많이 느꼈습니다.
아, 본인이 마음에 드는 곳이라고 해서 막 알박기 이런 건 좀 어렵겠네요.
아마 아주 비인기 지역이 아닌 이상 알박기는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, 그냥 혹시 그러면 LH의 장점 물어볼 수 있을까요?
일단 장점으로는 기술직 기준으로 거의 국내 최대 규모의 발주처다 보니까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또 이게 다 커리어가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게 회사 직원 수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분위기도 어느 정도 좀 유연하고 본인이 할 일만 다 하면 조금 유연한 분위기가 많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반대로 LH의 단점 또한 여쭤볼 수 있을까요?
단점은 아무래도 일단 순환 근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는 전국순환이다 보니까 좀 불규칙해서 미래 예측이 어렵고 그런 점 때문에 좀 연고지 공기업을 가거나 어느 정도 알박기가 보장이 되는 공기업을 가는 이직을 하는 직원들도 좀 많이 봤고 주변에도 좀 있기 때문에 좀 순환이 가장 좀 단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그러면 한 달에 세금 떼고 월급을 얼마 정도 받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제가 인턴 끝나고 정규직 전환됐을 때 처음 세금 떼고 받았던 기본급이 한 260, 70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채용의 인턴 공고에 나와있던 월급 받다가 전환되면서 직무수당이나 이런 거 붙어가지고 한 210 정도?
그럼 혹시 그 사택 같은 경우에 따로 제공될까요?
네, 사택은 거리가 아주 가깝지 않으면 제공이 되고 사기업에 비해서 좀 조건이 널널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혹시 그럼 뭐 교대 근무 이런 것도 아실까요?
특정 직렬과 특정 직급에서는 저희가 발전소가 있어서 교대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입사하면 사실 교대를 할 일은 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혹시 그럼 LH에서 하시는 일 간단하게 여쭤볼 수 있을까요?
LH에서 기술직이 하는 일은 일단 조성공사나 아니면 건축직 같은 경우 아파트 건설, 공사관리관이나 현장 감독으로도 가고 또 인허가 업무 아니면 경영 지원 업무 그리고 임대자산, 분양자산 관리 이 정도가 대략적인 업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혹시 아니면 토목직 말고도 다른 직렬에서 어떤 일 하는지 이런 것도 알 수 있을까요?
보통 전기나 기계직은 임대자산이나 분양주택 자산 관리 아니면 이제 전기공사 감독관으로도 많이 가는 걸 봤고 건축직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공사관리관 이쪽으로도 대부분 빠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 현장 업무의 비중이 한 몇 프로 정도 될까요?
내견에서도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사실 체감상으로는 한 완전 현장에 가 있는 건 한 5, 60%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.
아무래도 토목직이면 그 전기 기계 다음으로 그래도 있는 직군이다 보니까 그렇게 큰 직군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혹시 토목직 분들은 주로 어떤 회사를 목표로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제가 동기들한테 얘기했을 때는 우리가 발주처 말하는 도로공사나 국가철도공단, 수자원공사, LH 이런 데도 많이 또 가고 싶어 했다고 들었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뭐 한전 토목이라든지 또 발전소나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주변에 준비했던 사람들도 있고 또 그런 데도 되게 좋다고 들었습니다.
그러면 혹시 뭐 평일에 퇴근하시거나 주말에 어떤 뭐 하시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평일에는 보통 회사에서 거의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그다음에 사택 가서 쉬고 주말에는 보통 본가 가는 것 같습니다.
LH의 회사 만족도는 100점 만점에 몇 점인지 알 수 있을까요?
한 70 정도? 뭐 100점인 회사를 생각해 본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다닐만 해서 그 정도 점수를 줬습니다.
감사합니다. 혹시 아니면 앞으로의 목표 이런 것도 있을까요?
앞으로의 목표는 일단 회사에 다니면서 맡은 일을 열심히 수행하면서 열심히 지금 자기 개발도 하고 자격증도 취득하는 게 일단 1차적인 목표입니다.
마지막으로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는 취준생 분들에게 혹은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가능하실까요?
<laughs> 먼저 저는 취업 준비를 하면서 면접에서 많이 떨어지면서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나랑 맞는 회사가 한 군데는 있구나를 많이 느꼈고 또 제가 중간중간에 이직도 시도하면서 이게 되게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다고 <laughs> 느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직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떻게 됐든 간에 잘하고 계시니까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감사합니다.